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이번에는 오 톤 아주 좋은 거 서브냉동 칠 미터 사십짜리 하나 매입해와가지고 영상 찍으려고 합니다. 이 차량 이천십삼 년 등록 십사 년 형식의 마력수는 이백육십 마력이고요. 저기 제가 아까 전에 추천해놨는데 후축 칠 미터 사십 한국 쓰리축에서 후축 달면서 칠 점 오 톤으로 증톤이 됐고, 안에 냉동고는 서브냉동 일진 제품에 조르다까지 깔려 있습니다. 그래서 길이 칠 미터 사십, 폭 이천삼백, 높이 이천삼백, 그래서 팔레트 천백짜리로 이 곱하기 육 열두 장 들어가는 차량이고요. 키로수는 육만 킬로대입니다. 그래서 골드 옵션 꼭 보시면 아시겠지만 골드 옵션에 요런 상태, 지금 앞에 차가 많아서 빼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 외 차는 요렇게만 보여드릴게요. 뭐 프레임도 깨끗하고 소모품이, 예, 타이어도 깨끗합니다. 축타이어까지 포함해서 요런 상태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조르다도 깔려있고 길이도 칠 미터 사십이기 때문에 아마 키로수도 육만 킬로대 짧아가지고 연락 많이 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랑 이 앞에 현대 정품 삼 점 오 톤 냉탑, 저건 리프트까지 달려있는 거 이십일 년식 오토미션 두 대 들어왔는데, 일단 이 오 톤 서브냉동 거 하나 보여드리고 바로 이어서 삼 점 오 톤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혹시 오 톤 칠 미터 사십에 조르다 깔려있는 거 육만 킬로대 찾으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한샘트럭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